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저희가 오늘 모인 이유는요. 오랜만에 크리스마스 겸 해서 저희끼리 연말 파티하고요. 그리고 저희끼리 마니또를 했거든요. 2주 전부터. 그래서 그걸 한번 공개하는 거를 유튜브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쌤 언니 let's go.
아, 일단 추측.
아니면 어떡해요?
엉덩이로 이세은이다.
언니. 응, 제니 언니.
제니 언니?
응.
응.
네.
아닌가?
난 제니 언니.
내가 생각하는 사람은 나는 두 명이 채연이랑 이샘 언니. 응.
그럼 제니 언니부터 이렇게 오른쪽으로 해서 한 명씩 얘기해보자.
맞아, 한 명씩 이렇게 돌자. 나 이샘빙.
이슬이는?
저는 혜미 언니요.
혜미 언니?
나 미츠키.
혜미 언니? 언니 뽑은 것 같은 사람을 언니가 얘기해.
전혀 감이 안 와. 홍주 산 거.
한 명.
예.
유순이?
전 채연이요.
유순이는? 유정이?
언니요.
나 씨.
지영 언니?
아? <laughs> 뭐야?
저도 지영 언니.
나 누구지? 지현?
지영 언니.
지영? 어, 나 연속 3번.
저는 허필구.
응. 허필구 씨? 가연이는?
채연 언니.
가연한다.
저 지연 언니요.
언니?
나 언니.
나 4명 뽑혔어. <laughs> 루이는?
신지 언니.
신지 언니?
나는 혜미.
왜 나는 없어?
<laughs> 나연이 누구 같아요?
전 제니 언니. 언니 해달라 해가지고.
저는요. <laughs> 현정이가 저 같아요. 이상 예측은 이미 이렇게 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가봅니다. 여러분 잠시 집중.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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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네, 공개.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근데 아직 진짜 몰라.
나 이세은이 나 맞췄어.
어, 맞췄다. 엉덩이 이름 써야 돼.
언니 엉덩이 써야 돼. 했던 게 이샘 언니가 저한테 잘해줘가지고 살짝 기대했었어요.
응. 어. <laughs>
그냥 원래 잘해줬던 걸로.
뭐 원래 잘해자는 거네.
맞아.
시킨 거 뭐야, 언니?
저거 수면 잠옷이랑
나 잠옷 없었어.
저거 물에 타먹으면 저거 좋은 소금이야.
그럼 제니 언니가 이제?
어? 나?
응.
내가 얼마나 마음속으로 그랬는지 알아? <laughs> 왜냐면 나는 지연 언니야!
지연 언니야?
지연 언니가 받은 거가 지금 우리 팀의 빅 이벤트였거든요.
근데 왜냐면 글씨체가 제가 제니 언니 같다 했잖아요.
왜냐면 나 열심히 했는데 다 막 나는 절대 아닐 거라고.
안 한다고? 어, 제니 언니 활동 안 할 것 같다 그랬어, 다.
맞아. 나리가 살짝 눈치채가지고.
와, 소름 돋아. 옆에서 연기 진짜 개 잘했어.
언니 예상도 못했어요?
맞아.
그러니까 제니라고 했는데 제니가 열심히 할
본 선물이 있어. 그거 말고.
뭐야?
아, 이거 지금 흑백으로 됐는데 내가 이거 해주고 싶어서.
여기 보여주세요.
아, 감동이야, 제니야.
이거는 18번째.
진짜로. 아, 진짜 감동. 진짜 행복했어.
이제 지연스 갑니다.
제가 누굴 것 같아요? 그거 맞춰봐.
저요.
혜미 언니.
근데 저는 선물을 내 스타일로 샀어요.
응.
맞아요.
루이 언니, 혜미 언니다.
혜미? 진짜로? 와! 몰랐어.
몰랐지?
진짜 몰랐어.
전혀 몰랐어.
그 모자 뭐야? 와!
예쁘다, 예쁘다.
귀엽다.
뒤에 그거 해야지.
근데 잘 어울리는 거야. 잘 어울린다.
<laughs>
글적 글적.
너무 예뻐.
저 지금 입어볼래요.
진짜 아무도 예상을 못했다.
언니야 입어본 샷.
아니 괜찮아, 진짜 괜찮아.
오, 예뻐, 예뻐. 딱 예뻐.
언니 감사해요. 네.
야, 대박이다.
했습니다.
잘했죠?
응.
뭐야?
좋아요.
오렌지야. 고마워.
누구? 미츠키?
아, 저 이거 할 얘기 있어요. 갑자기 마니또 선물 저한테 자랑하면서 마니또 마니또.
앉아, 앉아.
지연 언니 캘린더 보고 마니또 체인지 체인지.
맞아, 근데 나 뭐지? 우리 애기들한테 걸렸거든요?
어? 진짜?
너네 눈치챘지? 아니 언니 그 뭐지? 캘린더를 딱 두고 내가 씻으러 갔단 말이야. 근데 씻고 나왔는데 우리 친구들이 그거 먼저 나온 거지.
응. 아.
내가 당황해가지고.
아.
<laughs> 그래서 내가 애들한테 얘들아 비밀이야!
미츠키 여기 보여줘.
かわいいよ。
ありがとう。
Thank you. 진짜 かわいい。
미츠키 누군지 몰라. 몰라.
そうです。
아, 이두나! 이두나 어떡해! 미츠키 빨리 고멘네. 두나가 얼마나 서운해했는데.
제가 包んだよってなってるの。私が包んだよってなってる。
아니 두나가 저희 마니또 하는 동안 혼자서 선물을 못 받아서 삐져가지고
있어요.
운동하는 내내 자기 마니또 누구냐면서 괘씸하다고. 목도리! 커플? 커플이래. <laughs> 으아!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두나 이제 싹 풀렸다.
저의 마니또는 루이 언니예요.
야?
감사합니다. 제가 갖고 싶은 걸 사주고 싶었는데 너무 비싸서.
아, 그 셋업.
그리고 대신 언니가 좋아하는 와인?
우와. 우와. 에?
우와.
감사합니다.
언니가 회식 때 와인을 진짜 제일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술 중에서.
오.
끝나고 편하게 입을 수 있게 위아래 셋업이랑.
좋다, 좋다. 과연 이샘 언니? 아니야?
아, 이것들이 어디야? 자, 저의 2순위였어요. 2순위. 왜냐면 다시를 타시라고 쓴 거예요.
어.
시를 틀려가지고 무조건 이거 일본인 친구들이다.
응.
오늘부터 타시 화이팅.
오늘부터 타시 화이팅!
Advent calendar 처럼 매일매일 네, 하는 거예요.
캘린더.
신기하게 생겼어. 하나씩 뜯어봐야 돼요, 지금?
아니요? 1번만 뜯어봐요.
오, 스크럽.
감동이요. 오, 진짜 좋다.
자스민.
좋았어. 좋다, 좋다.
고마워, 루이야. 저는요.
응. 저렇게 돌아간다고?
채련이.
와! 오, 선물 엄청 받았잖아.
우와, 우와, 귀여워.
신발? 오, 좋아, 좋아.
귀여워. 너무 마음에 들어요, 깔창이.
맞춤이다.
채련이가 힙한 걸 좋아한대요.
응.
힙한 스타일 입으려면은 이 뚱뚱한 신발이 무조건 필요해요.
아, 역시 우리 팀 페피.
역시. 그래서 뚱뚱한 신발을 준비했습니다.
감동이야, 첫 마니또?
네, 눈물 날 것 같아요.
거짓말. 너 티잖아.
자, 채연 언니.
유순이? 와!
잠깐만, 이거 내가 그 위시에 담아놓은 잠옷을.
현정이 위시에.
아니, 왜냐면 세련 언니 절대 아닌 줄 알고 뭐 갖고 싶어 하면 아 저요? 막 이거 갖고 싶어 했는데 그걸 다 샀어요.
응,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위시에 있는 거 다 사줬어요.
그냥 한 명씩 따고.
고마워. 이세언니다. 아니야, 지영.
저는요, <laughs> 현정이가 저 같아요.
아직 안 언니들 다 나왔죠. 너무 좋아. 이세언 지금 누구 많이
모자.
저의 위시 담아놨던.
좋아, 좋아.
귀여워.
좋아, 좋아. 좋아, 고마워.
마니또 후보가 제일 많았던 지영 언니의 마니또. 허유정! 허유정!
진짜로.
나요?
언니 방출이야. 여름용 잠옷하잖아. 겨울용 언니.
지금 이샘 언니 맨 처음에 공개하고 아무것도 받지 못해가지고 화가 많으십니다.
신발 보여줘.
그저 선물이 궁금한 32살.
노.
자, 다음. 두구두구두구.
가연이, 가연이, 이세언니.
어?
아!
빛 고데기?
오.
위시에 있었어요.
아니.
밑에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다이어리.
우와, 다이어리 갖고 싶다 했는데.
맞아.
다이어리가.
진짜?
안마기?
아 잠깐만.
잘라봐 빨리.
어. 그럼 나연이가 이샘 언니네.
나연이가 이샘 언니래.
아 진짜. 그냥 그거예요.
네, 진짜.
이거 수저 세트. 그거 큰 그 볼 그거. 아 그런 거.
네. 근데 그러면 남은 두 명이 서로인가 봐요.
저는 근데 그 채연이 예상했어요.
여기서 교환해 주세요. <laughs> 자, 유순이부터.
언니 감동이잖아.
나 짱구이다. 와. 와. 보면 되죠, 언니. 지미치 참이 뭐예요?
자, 이렇게 2025년도 신한은행 마니또 끝! Happy New Year!
아니 나 애들이 비밀 지켜줘서 고마워. 나 진짜 이런 언니일 줄 진짜 소름 돋아.
슈퍼바이. 그래서 언니 저 마니또죠 이러면서 말 거는 거예요. 근데 전 진짜 나연 언니인 줄 알았어요. 진짜? 맞아. 아니 나연 언니가 제 방문 앞에서 제 마니또 사진 편지를 읽다가 저한테 걸린 거예요.
아, 나연 언니는 모든 방문에
아니 내용은 안 읽었어요. 그래서 내가 이거 유정이다 이랬는데 유정이한테 말했더니 언니 엄청 놀랄걸요? 아니에요? 이러면서 바로 가연이 저 보였어요.
내가 그래서 그 운동하고 있을 때 가연이한테 가연아 숨이 좋은데? 이랬어. 그랬더니 갑자기 루이가 언니 가연이죠? 아니야 나 진짜 좋아서 좋다 그런 거야.
저도 있어요.
현정이한테 들은 건데 현정이가 내 웨이터하면서 현정아 너 많이 누군 거 같아? 아, 저 일단 지연 언니 아니면 언니들일 것 같아요. 왜? 요즘 언니들이 말을 되게 많이 해. 저희 휴게실에서 국장님이랑 반장님이 먹으라고 아이스크림 사주셨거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주세요.
근데 우리 쓰레기를 어디다
여러분.
갑자기? 또? 갑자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리 쉴까?
청소하는 우리들.
자, 오늘도
끝. 끝. 촬영 더 안 돼. 끝.